어.
잠깐만.
반블럭.
응. 응.
그러면, 어, 오케이. 몇 개씩 놓는 거야? 네, 네 칸씩 놔야 되나, 그러면?
응?
네 칸씩 놔야 돼. 내가 이거 바닥 네 칸이거든.
뭔 소리야, 그게? 바닥이 네 칸이라니?
나 지금 이거 세 칸으로 만들까?
아, 이거 네 칸으로 했구나.
어. 세 칸으로 줄여도 괜찮나?
어,
세 칸으로 줄여도 괜찮긴 할 것 같아.
어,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해서 알려줘.
음. 자, 올라가 봅시다. 옆으로 근데 빠지네. 네 칸이 좋긴 하겠다. 근데 너무 우리 공간 좁아지지 않을까? 괜찮을까?
공간 좁아지겠지. 이렇게 좁아지겠지.
그치?
어.
어떡하지? 안을 좀 다듬는 건 어때?
응?
안쪽을 좀 넓히는 건 어때? 이거 나무 되게 두꺼우니까.
응, 그래, 그러든지. 근데 이거, 내가 이거 leveling을 되게 잘해놓은 거거든?
응, 응,
그래서 만약에 다듬고 싶으면 위에도 좀 보면서 같이, 뭔 소린지 알까?
응. 모르겠어.
뭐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지금 보- 보면 여기 문 쪽 보면 문 안쪽까지 이렇게 파인 거잖아.
어,
여기가 이렇게.
응.
근데 밑에만 이렇게 파놓으면 의미가 없잖아. 전부 다 위에까지 다 파야지.
아, 그건 그렇지.
하려면.
그니까. 왜 어차피 위에까지 계단을 올릴 거니까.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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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위에도 생각하면서 파야 된다는 거지.
어, 어,
그리고 어떤 부분이 의외로 되게 얇을 수도 있어.
그러게. 아, 샤, 후고데미에드 att bygga trädet. 오케이. 아, låt mig visa, visa dig. Okej. Uh, vi bygger uh, stairs. <laughs> Stairs. This is the basic model of it. So, and this is the entrance. Entrance. Trappa. Tra, trappa. Trappa.
Ah, it looks like this. Not completed yet, but 가지, 가지들 뭐라 그래? 이거 어떻게 설명해?
Branch?
Branches? These big branches are done. And if you go up there, <laughs> it's empty, but let me show you from far away. <laughs> It looks like this. It looks like this. Top of the tree is quite flat yet, but we're gonna fill with fill it up, fill it up with leaves, bunch of leaves, and we're gonna make those thick roots as well, like a tentacle. So we, we, ik, 믿게 들어오야? Entrance 되게 마음에 든다. 멀리서 보니까 되게 딱 보이고 예쁘다.
예뻐?
음. 나무 파고 있는 중이야, 맨.
응. 아,
응?
어?
뭐라고 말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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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신 발광석이 깨진다. 으아.
너도 나무 파고 있니?
응. 엄청난 속도로 파고 있어.
아, 그 위에서 파고 있구나.
어.
아,
안 돼, 바깥이다!
그래. 이게 바깥이 나오면 안 돼. 다시 채워야 돼, 바깥이 나오면.
어? 여기 뭐지? 아, 여기 저거구나. 뿌리구나. 여기까지만 딱 파는 걸로. 챙챙. 아, 근데 이렇게 거대하게 만들면 중간에는 어두운 거 아니야?
응. 중간이 어두우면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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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몬스터 안 생겨, 혹시?
어디 중간?
그냥 이 나무 그냥 빈 공간.
어느 빈 공간?
중간, 중간.
중간?
응.
중간에 다 불 켜놨잖아.
그래? 아, 근데 바닥에만 촛불이 켜 있으니까 이 중간에는
어. 아, 벽에?
벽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그러니까 벽과 벽 사이에 공간이 있잖아.
이거 허공 얘기하는 거야?
어, 허공, 허공.
근데 허공에서, 허공에 과연,
몬스터가 생, 안 생겨?
허공에서 걔네들이 드랍되진 않아. 얘네들 드랍되는 그 조건이 있어.
응,
그 뭐지? 몇 곱하기 몇의 공간 안에 그게 아마 이 곱하기 이인가 삼 곱하기 삼인가 그럴 거야.
응, 응, 응,
거기 안에 그 이 빛도 숫자가 있거든. 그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놨어.
응, 응,
근데 몇 이상의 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때부터 몬스터가 스폰되기 시작해.
응, 음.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는 그래, 아예 깜깜하지 않으니까.
아니면 아니 어차피 근데 우리 그 저거 뭐야 계- 계단하면서 또 빛이 저거 될 거야.
아, 하긴 그러네. 아, 근데 아예, 하긴. 그렇게 넓진 않구나. 중간에가 막 어둡진 않죠? 괜한 걱정을 했구나. 너무 네모로 파고 있나? 자연미가 없는데, 이러면. 일단 좀 파다가, 나중에, 자연미는 나중에 만듭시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우, 내 손가락 아픈 거 아니야?
아,
아?
아니야. 약간 미래를 봤어.
미래? 무엇을 본 것이야?
내가
로스로리에?
이곳을, 이 나무 블럭을 캘 것이라는 미래.
또 미래에 갔다 왔니?
응.
내가 몇 개 국어를 할, 할 것 같니?
너?
어.
몰라. 그런 거 안 봐.
아.
그런 거 알아보지 않았어. 딱히 알고 싶지 않아. <laughs>
안 돼! 바뀌다. 아, 이 시프트 누르면 살짝살짝씩 내려가는구나.
어, 어, 어저께, 어저께란다.
몰랐어.
저번 주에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니?
아, 근데 난 시프트 누르면 그냥 아예 바닥으로 떨어지는 줄 알았어, 한 번에.
아,
조금씩 조금씩 한 칸씩 내려갈 수 있구나. 몰랐다네.
몰랐다네.
오, 음악 좋아요. 아이고. 아, 버려버렸어, 나무를. 어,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먹으러 가야겠다. 내가 간다. 아우, 흙까지 파버리고 있어. 으아.
음. 아, 고양이.
하, 야,
응?
아니야.
어?
뭐 하냐?
나무 파는데? 내 너무 조용해서?
응.
<laughs> 나무 파고 있어, 맨.
아까 전에 했던 그 오디오가 빈다는 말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
음,
<laughs>
걸걸.
아,
괜찮아. 어차피 이거. 짓는, 짓는 방송은 어쩔 수 없다.
뭔 방송?
짓는 방송.
듣는 방송?
어. 그냥 약간 편한 방송이야. 노가리 까고.
도가리
노가리, 맛있는 노가리, 노가리,
배고파.
노가리, 나베. 아, 맛있겠다.
아, 나베 맛있겠다.
야, 마침 우리 집에 그 머스터드,
아, 이종.
<laughs> 그 디존 머스터드를 <laughs> 간장에.
아,
야, 진짜 맛있겠다, 그러면. 장난 아니야, 맨.
아,
안 돼, 나무다. 아까치야.
아, 거기다 만두 넣어 먹어야지.
딱 야채들 좀 먹다가
응.
마지막에 면이나 그런 만두 종류를 넣어서 먹지.
<gasps> 맛있겠다.
아, Defeat first game. Are you playing Overwatch right now? Without me? Without me? Without me? <laughs> Jag vill hela dig. <laughs> Förresten. <laughs> 이쪽도 좀 봐야 되나? 어! 야, 우리 삽, 삽 어디 갔어?
무슨 삽?
삽 좀비 없어졌어.
삽좀비?
어.
아, 삽. 아, 아, 걔네들 없어져, 맞아.
왜?
음, 몰라.
헐, 안 돼. 내 컬렉션.
야, 그 애기 좀비도 아마 사라졌을 것 같은데.
아, 아, 이런. 나의 그랜드마스터의 꿈이 파스스 사라졌다.
뭘 그랜드마스터 하려고 그랬는데?
어? 아, 약간 토르에서 그래, 그 그랜드마스터가 약간 애들,
아, 그만.
모으고 그러지 않았어? 약간 그거 약간 털을 모은 듯, 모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너도 그걸 하고 싶었어?
조금 부끄럽다.
어?
부끄럽다.
부럽다고? 아,
부끄러워. 그걸 하고 싶었어. 좀비들을 모으고 싶어서 이런 스켈, 바지 입은 스켈레톤, 황금 단무지 미니 좀비 이런. 아, 배고프다.
그거는 약간, 어?
배고파.
그지? 나도. 야, 여, 여기가 지금 딱 마지노선이야. 내가 지금 파놓은 곳이.
어디?
내가 여기를, 여기 어디냐?
아, 거기까지?
아니, 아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파놨거든?
아, 어. 그 안쪽을 다 파면 되나?
지금 음, 내가 파놓은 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여기, 여기가 마지노선이야.
어.
이 위에를 이제 파면 돼.
아, 오케이. 안녕? 정말 파고 파고 또 파고. 파고 파고. 이상하게 배고파지기 시작했어.
나도.
나 분명히 아까 샐러드를 먹어서 배는 뭐라 그러지? 위가 그렇게 막 비어있지 않거든?
어.
근데 그 가짜 배고픔이 찾아오기 시작했어.
가짜 배고픔이 있어?
그런 거 같아. 위가 차 있는데 배고파. 먹고 싶어.
그렇군. 아, 여기 파면 안 되는구나. 어쩐지.
ten games to get a rank, then you play to try and get higher rank. You want me to do that?
뭐 하래?
아, 아니, 오버워치 뭐 설명해주고 있어.
아,
You just do placement to get currency for gold weapons. Gold weapons? What are they? 되게 오버워치에 우리 옛날에 했었던 때문에 야!
응?
나무 파니까 스켈레톤 나왔어.
아,
아니요. 그 뭐지? 아니, 우리 오버워치 했을 때보다 되게 오버워치에 이상한 거 많이 생겼어. 다양한, 어, 다양한 게임 모드 같은 게 막 생기고.
어, 이상한 거 많이 생겼더라. 게임 모드도 생겼어?
어, 막 모드가 여러 개야.
그렇구나.
음. 아직 근데 나도 안 해봤어. 난 그냥 컴퓨터랑 싸우는 게 좋아. 총 쏘고 우에 하면서 싸우는 게 좋아.
어제 빠데 해봤는데 빠데 완전 계속 짐.
하대가 뭐야?
빠른 대전. 다른 사람들이랑 하는 거 해봤는데.
아,
난 컴퓨터한테도 엄청 진다고 아직. 컴퓨터 완전 잘해. 완전 잘 쏴.
어,
오파고들. 아니 조준을 진짜 잘해.
아, 주변, 어?
조준을 진짜 잘해.
아, 아, 컴퓨터들이?
어,
어.
컴퓨터라. 주변 사람들 업체 하냐?
아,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 다 나한테 이제 좀 영업을 하려고 했거든?
응, 응,
아, 근데 모르겠어. 나는 매력을 못 느끼겠어.
응. 영업이 안 먹히잖아.
음,
넌 실제 총을 쥐어줘야 해.
그런 것 같아. 실제로 뭔가를 진짜 쏠 수 있어야만 하, 하지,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아. 내가 만약 한가 있으면 했겠지.
아, 너 근데 너 한조 같은 거 하면은 좋아할 것 같기도 하다. 너 활 쏘는 거 좋아하잖아.
한조? 아, 그렇긴 한데 나 환조를 싫어해. <laughs>
너 한조 싫어해?
아니, 이게 그 한조를 주변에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
어, 어,
네. 얘가 나한테 막, 아, 한조 내가 좋아할 것 같다고, 누구다, 누구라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캐릭터다. 막 엄청 뭐 안 좋은 사연도 있고, 그렇다.
어, 어,
한번 봐달라. 이러면서 한조 애니메이션 같은 걸 보여줬거든?
어,
근데 그걸 보여주는데 이제 <laughs> 한조가 약간 나한테,
음, 음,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중이병 같은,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중이병은 아니고 어쨌든 되게 막 멋있는 척하고 막 되게 막 아, 그 뭐지? 내가 뭐다 막 이런 <laughs> 느낌으로 계속 계속 자기가 자기가 자기 자신을 계속 그런 식으로 어필하잖아, 걔가.
<laughs> 어, 그렇구나.
근데 그거 그게 내가 못 참겠는 거야. 그걸 보고 있는데 아 보고 싶지 않아.
어, 아, 애니메이션을 안 봤어야 돼.
어, 그러니까 영업의 방식이 좀 잘못됐었던 것 같아.
어, 그냥 게임을 먼저 활을 손에 쥐어줬어야지.
아.
아, it's like gold skin for any character's weapon? Alright.